동아 권혁승 레슨 육 본문 일 시작합니다. Have you ever visited? 너 가본 적, 방문해 본 적 있니? Have 피피 여기서 현재 완료는 경험을 나타냅니다. 뭐뭐 한 적 있다 이렇게. 청계천, 서울에 있는 청계천 방문해 본 적 있어. And 하고 뒤에 지금 seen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뭐다? 요것도 피피입니다. 앞에 있는 요 visited하고 병렬로 이어지는 거야. 자, 방문해서 and seen 본 적 있어? The large painting 거대한 그림 on a wall 벽에 있는, 즉 벽에 있는 거대한 그림이니까 벽화가 되겠지. 즉 that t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That절 이렇게 묶어야 되겠지? 여기부터 이렇게 묶었어. 그럼 선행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선행사가 앞에 있는 a wall이 아니라 누구다? 그렇지. Painting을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자, 어떤 벽화? That shows 보여주는 a grand procession 웅장한 행렬을 보여주는 거대한 벽화 본 적 있니? This painting 이 그림은 is called 불리워져. be 피피 수동이니까 be 피피가 나오셔야 됩니다. 불리워져, 반차도라고 불리워져. And 그리고 it 그 그림은 depicts 묘사해. King 정조를 묘사해. 어떤 King 정조? 이렇게 꾸며주는 분사야. 능동의 ing가 되겠지. Leading a royal procession 왕실의 행렬을 to 화성 fortress 화성까지 이끄는, 수원에 있는 화성까지 왕실의 행렬을 이끄는 정조를 묘사하고 있어. 아, 반차도가 그런 그림이구나. 자, created 일단 얘는 지금 피피야. Created by 김홍도 and the well-known artist of the time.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야. 컴마가 이렇게 있고 끊깁니다. 그리고 다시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피피, 주어 동사니까 이거 뭐야? 분사구문이 되겠지? 왜 피피가 나왔다? 수동입니다. 이 주절의 주어와의 능동수동이잖아. 이 painting이 만들어진 거잖아. 그래서 수동의 피피가 나온 겁니다. 요 김홍도와 well-known artist of the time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아주 유명한 잘 알려진 예술가들에 의해 created 만들어진 그 오리지널 painting 원본 원작 그림은 was done 만들어졌대. be 피피 수동이 나와야 되겠죠? On a 육십삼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에 걸쳐서 그 그림이 만들어진 거야. 엄청 많네 지금 양이. 그치? 굉장히 길잖아. And 그리고 and 그리고 vividly 생생하게 depict 묘사하고 있습니다. 천칠백칠십구 명의 characters 등장인물들과 칠백칠십구 마리의 말들을 on a magnificent scale 아주 웅장한 웅대한 규모로 이런 것들을 묘사하고 있대. But 하지만 why was King 정조's procession? 왜 그 정조의 행렬이 was made, 만들어졌을까? 수동이죠. Into a painting, 그림으로 왜 만들어졌을까? 그 정조행렬하는 그림을 왜 그렸을까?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into는 이렇게 지금 묶이는 거니까요. 그래서 얘가 지금 주어고 의문문이라서 was 주어, 수동태라서 피피가 지금 나온 겁니다. 왜 king은 march 행진을 했을까? 수원까지. 자, what 무엇이 made him build and visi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OC and 오씨끼리 지금 병렬인 겁니다. 여기서 make는 무슨 동사로 쓰였다? 그렇지. 사역동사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사역동사는 O와 오씨와의 능동 수동을 따져서 능동일 때 원형, 수동일 때 피피잖아. 그러면 그가 build하고 그가 visit 방문하는 거니까 얘도 능동이고요. 그 다음에 얘도 능동입니다. 그래서 얘도 원형이고 얘도 원형 이렇게 나오는 거죠. O가 오씨하게 만들다, O가 오씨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그럼 봐라. 무엇이 그가 그 정조가 build and visit 화성, 화성을 만들고 방문하게 했을까? 즉, 왜 만들고 왜 도대체 화성을 방문했던 걸까? 이런 얘기입니다. 이 문장 중요하겠죠? 사역동사 원형 and 원형 병렬로 이어지는 거니까. 자, how was it built? 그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Here, 여기에, 여기에서 we will learn, 우리는 배우게 될 거야. About the origin, 그 기원과 and history, 역사에 대해서 of the fortress, 그 성, 화성의 기원과 역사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흥미진진하겠군. 본문 일 먹어.